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Everyone say to us. 안녕하세요, 우아입니다. 시루 팀이 벌칙을 받게 됐는데요. 저희의 별 따러 가자 신곡을 귀엽게 2배속으로 추기.
와우, 어렵겠다.
화이팅!
네, 좋아요.
재밌을 것 같아.
여기서 봐야지. 귀엽게?
우와,
진짜 빨라.
아우, 쉬는 구간이다.
어떻게 귀엽게 하지? 와, 진짜 빨라. 간다.
우와, 와, 진짜 빠르다.
잘해, 잘해. 와. 잘해. 한번 해봐. 너무 너무한데?
귀여워.
아,
오, 왜 이렇게 잘해?
거의 이끌려가는. So cute.
오! 잘한다.
잘한다.
오.
빠르.
힘들겠다, 저.
헤이. 누가 졌어? 운동 되겠다. 아, 쉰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귀엽게, 귀엽게. 화이팅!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어머, 어머, 어머. 얘는 되게
발에 불날 것 같아. 쉰다.
1,
2, 3, 4.
별 따러 가자.
클라이맥스. 오케이. 이렇게 빨랐나? 그러니까. 와.
와,
화이팅. 스텝이 많아서 그렇구나.
조금 남았어.
귀엽게 하세요, 귀엽게. 여러분, 최고의 극치의 귀여움을 뽑아내주세요.
예! 마지막에 엔딩 포즈 해주세요.
요가
귀엽게, 귀엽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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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우. 야!
와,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재밌었고요. 2배속은 또 오랜만이라.
근데 재밌어서 우리 다 같이 또 나중에 콘텐츠로 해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저희 다 같이 한번 다 시켜버리기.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우아였습니다. 안녕.